토지의 놀라운 장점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토지는 안정적인 투자 수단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토지는 가치가 오르고 내려가는 주식과는 달리 안정적으로 가치를 유지하며 수익을 보장해줍니다. 둘째, 토지는 부동산 투자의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부동산 시장에 변동이 있더라도 토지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며 부동산 투자의 기둥 역할을 합니다. 셋째, 토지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고 건물을 지어 임대 매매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농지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토지는 임의로 양을 늘리기가 어려운 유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은 똑같이 찍어내거나 높게 올릴 수 있지만 토지는 그곳이 유일하다는 희소성이 있습니다. 다섯째, 토지는 자녀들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토지를 보유하면 자녀들에게 안정적인 미래를 줄 수 있으며 미래 가치가 높은 재산을 유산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 토지는 안정적인 가치와 다양한 활용 가능성으로 우리의 미래를 빛나게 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